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쪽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한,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네, 제가 지난번 사월 칠일이더군요. 그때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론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핵심을 얘기하자면은 베드로가 참 부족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베드로를 계속적으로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부르셨, 제자로 부르셨고, 또한 그의 삶의 주도권이 베드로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시고 부르시고 이끌어 가셨다. 그의 삶이 베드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베드로가 자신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는데 서슴없이 드러내는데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스러워진다면 나는 부끄러워도 되니까 나의 약함이 드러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부끄러움을 드러냈다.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일 절과 이 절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일 절을 딱 보면은 그냥 쑥 지나갈 수밖에 없는 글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읽어보면은 아, 그쪽에 편지를 보냈구나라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요, 딱 이 지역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도 가고 싶어 했던 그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야 보여주시면서 야 너 거기 말고 딴 데가 계속 내가 가려고 했는데 그 막으셨던 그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확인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왜 그 길로 가는 길을 막으셨을까라는 게 의문이 있었거든요. 왜 하나님은 바울에게 꼭 거기 가, 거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다 가도 될 텐데 왜 거기 가는 건 막으시고 이쪽으로 가는, 유럽 쪽으로 가는 그 길만 열어두셨을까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이 본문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라는 것을 또 새삼 느끼게 됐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쪽으로, 베드로는 이쪽으로. 하나님께서 서로 서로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룰 수 있는, 바울이 덜 지나간 곳, 바울이 가지 않은 곳에 베드로가 가고 베드로가 가지 않은 곳에 바울이 가는, 서로 함께 협력하여서 함께 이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바울의 서신서와 공동서신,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여러 사도들이 적었던 이 공동서신을 보면은 거의 대척, 거의 극과 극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베드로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전서를 비롯해서 공동서신을 살펴보면은 믿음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고 너희가 행하지 않는 게 어떻게 믿음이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이 행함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요. 근데 그래서 서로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늘 이 일 절을 한 절만 딱 보더라도 아, 이게 서로 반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 조화롭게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쪽으로, 바울은 이쪽으로. 바울은 믿음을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했지만 또한 공동서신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행함에 대해서 같이 강조함으로 인해서 믿음과 행함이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둘 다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의 복음 전하지 못하게 하고 마게도냐로 바울의 일행을 이끄셨던 이 바울과 베드로의 절묘한 콜라보, 그리고 성경의 이 서신서들의 절묘한 콜라보가 참 하나님이 멋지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나옵니다. 일 절 끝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이 나그네라고 얘기하는 단어가 신약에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개밖에 없는 것이 이 베드로 전서와 그리고 히브리서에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서에는 딱 한 번 나오고요, 베드로 전서에는 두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의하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나그네라는 겁니다. 이 교회는 나그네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이 우리 교인들, 교회에 대한 아이덴티티, 이 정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냐? 당신은 누구냐? 라고 했을 때 나는 나그네입니다. 여러분은 나그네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여러 가지가 생각 떠오르실 수도 있는데, 어떤 분이 나그네 하니까 이 얘기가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 이 얘기 하시더라고요. 하숙생. 어, 여기서 웃으신 분은 <laughs> 나이가 좀 있으신 거예요. <laughs> 나 젊어요. 그러면, 그러면 안 돼요. 이, 이 얘기 듣고 하숙생 얘기 듣고 웃으신 분은 뭐, 아, 하시는 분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입니다. 주전사님 웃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왜 웃으셨어요? 옛날 좀 유행했던, 제가 되게 어릴 때였던 걸 기억하는데, 뭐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그 노래가 있잖아요. 하숙생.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좀 이제 먹물 좀 먹으신 분들은 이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시, 박목월 시인의 나그네, 이거를 떠올릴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그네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인 정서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떠돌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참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반적인 세상에서 나그네를 바라볼 때에 느껴지는 감정이 바로 떠돌이, 나그네, 정처 없이 떠도는 거, 어디 머물 곳이 없는 거, 왔다가 가버리는 거, 그것이 나그네의 일반적인 정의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이 나그네의 정의가 완전히 다릅니다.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는 가야 할 곳, 성경에는 나그네가 가야 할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뭐냐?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 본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이 세상은 지나가는 사람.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다. 그것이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과 이 세상에는 내가 영원히 머무는 곳이 아닌 잠시 지나가는 곳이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나그네의 정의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 갑니까? 저 본향 하늘나라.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는 곳.
싫어하는 겁니다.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무엇입니까? 성도들을 거류민과 나그네 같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말에 거류민과 나그네 두 가지 말로 나와 있지만은 실제로 이 원어의 의미를 찾아보면은 둘 다 동일한 단어에서 파생되어졌던 단어입니다. 그리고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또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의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말하면서 이 나그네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나그네라는 말이 사 장 십이 절에 가면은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계속 이 베드로 전서 후서에 나그네라는 말이 계속적으로 나오는데요. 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나그네가 가야 할 그 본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후서에서는 이 본향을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십삼 절에 보면은 십이 절 십삼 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무엇입니까? 그 본향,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이 사람들이 다 믿음을 따라 죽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나그네임을 증명하고 또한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내가 본향을 찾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그네가 세상이 말하는 그냥 정처 없이 떠도는 자들이 아니라 갈 곳이 있는 자, 가야 할 곳이 있는 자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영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네, 영어를 썩 잘하지도 않고 <laughs> 많이 잘하지도 않고 조금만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요. 영어에 보면은 이 나그네를 이야기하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stranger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은 이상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상하다. 나그네 보고 이상하다. 실제로 나그네가 오면은 외부에서 왔는 사람이니까 어? 우리하고 다른 이상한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말이 있는데요. 이 나그네라고 번역되어지는 단어 중에 하나가 에일리언. 혹시 영화 기억나십니까? 외계인 에일리언, 그 괴물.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왜 얘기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무언가 다른 이상한 사람, 그리고 외계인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 나그네 된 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에 뭔가 이상하고 이상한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뭔가 어울리지 않는 겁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살아가는 방법도 다르고요. 돈을 버는 방법도 다르고요. 뭔가 행동하는 것들도 다 다릅니다. 너무나 다르고 자기와 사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니까 이상한 사람, 외계인 같은 사람, 그러면서 그것을 나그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나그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 나그네와 거류민이 언급되어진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바라보면은 우리의 삶의 방식을 또한 연결시켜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너희에게 권하노니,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세상 사람들은 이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지만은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 나그네 된 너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돌아갈 집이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세상 사람들처럼 이곳에 머물러 있고 안주하고 살고 있는 정착민이 아니라 우리는 이곳을 그냥 지나가는 사람, 거쳐가는 사람, 가야 할 곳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 안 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면 어떻습니까? 살기 힘듭니다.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고 편안하게 살아가는데 나는 그렇게 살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베드로의 신학을 고난의 신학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왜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니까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니까 아, 괜찮아요. 이렇게 편법을 써가니 나아가니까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양심의 가책을 받잖아요. 아, 이건 아닌데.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일들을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저희 사촌형이 있습니다. 경찰대학에서 좀 좋은 성적으로 입학도 하고 졸업도 하고 경찰에서 시험 쳤다가 구급 시험 쳤다가 똑 떨어졌는데 그 다음 육 개월 뒤에 칠 급 시험에 서서 바로 합격해가지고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자리에 섰습니다. 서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서장이 되니까 어려움이 따릅니다. 나는 더 이상 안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나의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이 어떻게 어떻게 돈을 모아서 나에게 올려주면은 다시 내가 이것을 윗사람에게 올려줘야 됩니다. 내가 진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나도 올라가지만 나의 밑에 사람이 또한 진급하기 위해서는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밑에 사람들이 진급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때는 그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불합리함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일들이 올바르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그 일을 하지 않으니까 나는 진급하지 않고 나는 올라가지 않아도 나는 나의 믿음을 지키니까 괜찮은데, 문제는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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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님 안 되겠습니다라고 기도하다가 이제 경찰대학에서 교수로, 경찰대학 교수로서 가르치는 일을 하는 곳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곳에는요, 돈이 안 됩니다. 왜냐면 올라오는 것도 올라가는 것도 그러니까 돈은 정말 안 돼갖고 사람들이 잘 안 가려고 하는데 이 형은 어떻게든 거기에 들어가려고 애를 씁니다. 왜요? 내 밑에 사람도 불쌍한 것도 있고 나의 양심에 따라서 그 일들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왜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았을 때는 그냥 그렇게 순리대로 그냥 지나가면 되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 일들을 나는 할 수 없기에, 그 길을 갈 수 없기에 나는 그것을 포기하고 어쩌면 편하고 진급할 수 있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길을 포기하고 도리어 구석으로 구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나그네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혹시 나의 삶이 너무나 평안하고 너무나 즐겁고 너무나 행복하다면은 혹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올바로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그네의 삶은 어려워야지 되는 거거든요. 불편한 게 당연하거든요. 아, 이 세상이 너무 좋사오니 이러면은 우리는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올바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늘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나그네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불시험을 이상한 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이상한 일이라고 되어져 번역되어져 있는 이 단어가요, 동일한 단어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라고 말하는 이 십삼 절에 외국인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단어와 십이 절에 이상한 일이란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나그네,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불시험을 당하는 일이 나그네에게는 당연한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이것이 당연하다. 불시험이 나그네가, 이 나그네는 불시험을 당해야 된다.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오죽하면은 이 베드로가 베드로가 이 종된 자들에게 얘기할 때 너희가 순 주인에게, 악한 주인에게도 순종하라라고 말합니다. 이상한 주인에게도. 왜요? 고난 당하는 것들이 너무 당연하니까요. 그런 일을 당한다고 할 때도 너무 억울해하거나 너무나 분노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것들의 순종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라라는 겁니다. 왜요? 나그네니까. 나그네니까. 그런 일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 그러면서 이 나그네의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언어 주석에 보면은 램스 마이클이라는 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초대교회의 기록에 의하면은 교회의 별칭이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쓸 때 일 세기, 이 세기 초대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면요, 클레멘트라는 학자, 뭐 교부도 편지를 보낼 때 이 로마의 나그네로 있는 내가, 뭐 어디 빌레몬서에 혹은 진량 제일에 있는 나그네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나그네인 내가 나그네인 이쪽 교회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근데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여러 폴리캅부터 시작하고 디오니시우스, 고린도의 디오니시우스의 서신에도 봐도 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나 디오니시우스, 나그네 된 디오니시우스가 어느 교회에 있는 나그네 된 누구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내가 나그네라는 사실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또한 상대방의 믿음의 형제들이 나그네라는 사실들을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서로 편지를 보내면서 나그네의 삶, 고통받고 어려운 삶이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같이 힘을 내어서 이것을 이겨냅시다라고 서로 격려하면서 편지를 보냈다라는 겁니다. 나도 나그네고 당신도 나그네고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머무르지 않으니 이 땅에 잠시 잠깐 있는 이 고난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잘 견뎌내 봅시다. 이런 의미도 같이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사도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로의 물려받은 복음 가운데 하나, 바로 이 나그네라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신앙, 이것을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는 게 좀 편하십니까? 아니면 어려우십니까? 어렵더라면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옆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너 잘 살고 있는 거야 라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그네는 어려움 당하는 게 당연하거든. 네. 그러면 여기서 딱 끝내버리면 너무 슬프잖아. 하나님, 우리 계속 힘들게만 살아야 돼요? 요 다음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제가 언제 설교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달을 기다리셔서 기다리셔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는 나그네로서 어렵고 힘든 삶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뒤에 또한 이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그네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과 평안을 주셨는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이 뒤에 말씀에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아, 내가 나그네라는 사실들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않고, 혹시 내 옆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격려하는 우리의 믿음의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고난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붙들어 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치게 하여 주소서. 내가 가야 할 본향이 있기에, 내가 가야 할 그곳이 있기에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의 어려움도 내가 쓰러져 버린 것이 아니라 그 하늘나라가 있기에, 그 본향이 있기에, 나와 함께하는 주님이 있기에 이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